그 기술 가자!
전장의 지배자.
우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시간차 공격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요 정도! 캐레. 이러면 됐다. 깔끔. 어, 이거 방금 보였는데? 요거 먹나 설마? 일로와. 개뻔하잖아. 잠깐만요. 잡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여기 여기 와봐. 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따! 크라켄을 뽑았으니까 일 대일을 무조건 이기겠죠? 그러면 이제 유충 가는 거야. 얼마나 쉬워 게임이. 어씨. 갈게 갈게. 지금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와. 어떻게 살아 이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기다려봐, 나 가는 중. 어디가 제발. <laughs> 브라이어 제발 정신 차려. 게임 개판이네 그냥. 카정을 가는 건 좀 무리인 것 같고 내 거 먹을게요. 어, 이 뭐야?
학살 중입니다.
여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전멸은 좀 아깝다. 하지만 확실하게 이게 선체는 오래 때릴수록 이득인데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네, 오래 때리면 이득인데 버드라는 짧게 치고 빠지는 거예요. 이거를 싸운다고?
아, 미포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이고!
적을 처치했습니다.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석이 나갔어요, 저 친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확실히 롤 안 하면 머리가 좀 맑아지긴 해요. 정신의 피폐함이 좀 줄어들어.
당신의 전설입니다.
그 기술 가자!
전장의 지배자.
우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시간차 공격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요 정도! 캐레!
더블 킬.
제제.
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.
이건 크랙이잖아. 이게 어려워? 진짜 모르겠다. 어, 와드 나이스. 야, 근데 와드를 개똑같이 박아놨는데? <laughs> 아니, 니마 칼라브리가 안 보이는데요? 맞나요, 이거? 음, 저기 있네. 잡아! 나이스! 이러면 높은 확률로 레드로 오거나 이제 일로 갈 거거든요? 다 털고 롱 소드 사올게요. 위험할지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. 너무 건방지죠? 컷! 키아나는 인생이 망했습니다. 이제 허벅지 대결 승리! 내 허벅지가 더 탄탄해. 지금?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깔끔스 top갱 각이야. 육 레벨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! 질 뻔했네. 자, 궁 버프 먹은 거 실험 한번? 여기다. 용까지 보는 큰 그림의 궁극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용 안 먹는 거 확인됐죠?
적을
요 정도 어렵지 않아요. 굉장히 쉬워요 게임.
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! 아, 근데 크라켄 가다가 안 가니까 공속 좀 느리긴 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강타! 안돼! 처형이 안됐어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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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드 못 박았겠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미친 억까였다 이건. 지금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 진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도 알아챘구나 킬각이라는 거를.
적을
눈치가 빠르네 키아나가. 바로 처형이야. 까불지마. 징수가 브라이어로 캐리하기 제일 좋아. 징수랑 지배자 두 개가 고점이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. 한 대만! 제발.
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파이크 도망가는 거 귀여워. 치명타 오십 퍼센트 브라이어 갑니다. 엥?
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거 이 빨리 썼으면 살았는데. 오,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되겠니? 이것이 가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대가 물몽이 많아? 가라를 가. 안 죽는다니까? 이게 어려워? 집 가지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갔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가 놔둘 줄 알았어? 절대 안 놔두지. 얘 왜 구 레벨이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어 이 자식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디서 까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몸 등장. 캐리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음, 앞에보다 딜 높죠? 쌉 캐리.